안녕하십니까, 물고기다리입니다. 이번 미션은 용의 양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이번 미션의 특징은 어, 네임드가 두 마리가 나온다는 겁니다. 하나는 도끼던 놈, 또 하나는 인간형. 근데 도끼던 놈이 좀 약하기 때문에 도끼던 놈을 먼저 죽이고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인간형을 잡으시는 게 좀 편할 수도 있습니다. 일단 뭐 먼저 잡던 누굴 먼저 잡던 이게 움직이면 시작됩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我が王だ。とくと味わうがよい。なかなか良い太刀筋ではないか。
어쭈 어쭈
何のこれしき。まだまだ。
어쭈. 이상 물고기 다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